인생 처음으로 스키를 타박 내려오다가 팍 미끌려가지고 넘어진 거예요. 왼쪽 무릎에 힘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아파. 그냥 누워가지고 눈물만 줄줄 흘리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분이 이렇게 내려오시더니 좀 고수분 같으셨거든요. 괜찮냐고 발가락에 힘을 줘보라고 하시는 거예요. 이게 신경이 끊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내가 신경 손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발가락을 엄청 열심히 움직였어요. 막 다행히 잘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 patrol 타고 내려왔어요. 인생의 두 번째 스키였는데 두 번째 스키 때 이제 patrol에 실려서 내려와 버린 거예요. 다리를 막 이렇게 눌러보고 문질러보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무릎을 눌렀을 때는 아프지가 않았어요. 이렇게 이렇게 막 하시는데 눈물은 계속 나지만 약간 어? 나 괜찮은가? 약간 단순 염좌인데 나 지금 엄살 떨고 있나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뭐지 뭐지 이러고 있었어요. 일어나려고 했는데 다리가 갑자기 힘이 안 들어가면서 이 무릎 뼈가 만나면서 어긋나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. 너무 아픈 거예요, 그 순간. 근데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바로 병원에 갔어요. 단순 염좌나 이렇게, 이렇게 늘어난 거면 괜찮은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의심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 엠알 찍고 <laughs> 나오는데 그 선생님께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네요. 수술해야 됩니다. 근데 그걸 듣고 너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면서 대기실에 앉아있는데 눈물이 빡 쏟아지는 거예요.